Kiss for you.
안 될, 안 되는데.
아, 천천히 한번 연습해. 연습할 기회 딱 두 번 준다.
두 번이요?
두 번 준다.
형님, 형님 스무 번 저도 아마 저, 저, 저같이 못할걸요.
연습해.
도발 중. 저, 제가 쉔을 좀 좋아해서요.
아, 넌 이따가 접을 준비해. <laughs> 빨리 두 번 해. 뭐 아무거나 가다가. 나 은근히 잘한다, 컨트롤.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어, 나 스타크래프트 에이피엠 나 원래 이백오십씩 나와.
그, 아, 진짜요?
음. 나이 서른 치곤 잘해.
어, 프로, 어차피 프로 아니잖아요.
응?
프로 아니잖아요.
아니지.
그럼 다 똑같지 뭐.
아, 그러니까 접을 준비하고 빨리 하라고. <laughs> 두 번 먼저 하라고.
네.
땡겨리면 네 개 한 거냐고? 하...
두 번도 필요 없겠다.
아, 근데 이거는 내가 너무 불리하잖아, 사실.
아, 그럼요. 아, 당연하죠.
예.
그 형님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 아니, 내가, 그러니까, 그럼 왜 십삼 년을 이걸 했는데, 십삼 년 외길에 이 정도면 장인이야.
제가 이거를 몇 년을 했는데. <laughs> 네.
눈 감고 해야 돼.
제가 그 일남, 일남을 진짜, 일남 횟수로만 한 팔 년 했는데.
어. 그럼, 그럼. 음. 그럼.
네.
이거는, 음.
근데 형님,
그러니까 나는 아무것도 안 걸고 얘만 거는 게 맞는 거야.
아, 아, 그래요?
그렇지.
알겠습니다.
어. 철저하게.
되게 이 불합리한 방송이란 걸 제가 옛날부터 알고 있었는데, 아, 재밌으니까 그냥, 네.
철저하게, 철저하게 안으로, 팔이 안으로 굽는 방송이야.
그, 재밌는 거니까 그냥 보는 거예요. 어. 알겠습니다.
연습 안 해도 돼?
연습이요? 아니, 뭐, 광호 잡는데 연습이 왜 필요해요?
어.
<laughs>
<laughs> 살짝, 어.
아, 제가 근데 진짜 이렇게 원래 거만한 스타일이 아닌데, 그러니까 일부러 형님 그거 재밌으라고.
어. 부대지정도 안 하고 가는데? 설명 안 해도 돼. 알아.
예.
나도 그래. 나 원래 방송 끌 때는 진짜 막 사람 멋있고, 진짜 목소리도 좋고, 어, 매너도 너무 좋고, 음.
아, 그죠, 그죠. 아, 그럼요. 아, 아, 진짜, 진짜. 여러분들 진짜 모르시는 건데, 땡겨 형님 진짜 괜찮은 사람이에요.
방송 키면 사람 딱 달라지잖아.
아니라는데요, 레기 씨가.
아, 쟤는 근데 원래 좀 제정신이 아니야.
아, 그래요.
어, 그 애가
그럼 잘 됐네. 제정신, 제정신 아닌 사람들끼리 모아서 이렇게 뭔가 시너지를 내고. 괜찮네요.
일단 한번 넘어갈게.
<laughs>
<laughs> 자, 갑니다! 여러분들.
아니, 부대장 좀 할게요. <laughs>
어, 갑니다. 아, 빨리 안 나옵니까, 이거? 아, 일본인 컨트롤!
근데 저, 저랑 되게 부대장이 비슷하시네요.
아, 그래?
네.
나 본캐릭 일 번이야.
일, 이, 삼, 사, 오.
자, 좀만 기다려줍시다, 우리.
내가
나는 왠지 저 백호가 큰 역할을 할 것 같아. 딱 그거 아니야. 백호, 딱 허영감추 걸고, 이제 그 바로 청룡부 걸자마자 백호가 뛰어 올라가가지고 스턴 걸고 그 자리에다 쏘는 거 아니야.
누가요?
니가.
아, 형님이요?
니가.
아, 형님 그렇게 하신다면
야, 데미지 봐라, 미쳤다?
뭐 그런 거는.
야, 이거 광호는 너무 쉬운데, 근데?
아니, 근데 광호를 솔직히 잡으라고 하는 게 이상한 거죠.
음. 아, 그러면은, 그래, 몰이사냥을 하자.
네. 이걸로요?
어.
알겠습니다.
불가능한 <laughs> 미션으로 도전.
아, 그래?
생활의 달인 맞지? 어. 와, 데미지 미쳤다, 진짜.
아, 이거 특이하게 왼쪽에 저 맵을 까맣게 해놓고 하네. 일부러 하는 거야. 아, 초보님 여러분들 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초보님께서.
자, 아직 분해정이 다 안 끝나서.
아, 너무 고맙습니다.
그, 탭 누르면 되잖아요. 처음 시작했을 때.
음.
탭 누르면 위치가 처음에 바로 보이니까.
음, 음.
그래서 하는 거죠.
아, 라시아를 또 활용해 주는구나, 이렇게.
그럼요. 이게 이제 이 일람의 핵심이에요. 라시아 쓰는 게.
어. 아, 근데 좀 비스듬하게 이렇게 쏘네?
아, 그게, 그 나중에 얘기해도 되죠?
오, 신기하다. 어, 나중에 얘기해. 아, 그냥 해.
지금은 그냥 할게요. 예.
어, 나는 그냥 혼잣말 하는 거야.
지금은 그냥 하는데.
야, 어떻게 이렇게 딱 그 위치, 보스몹 있는 데만 딱딱딱 찍어가지고 보이네.
아, 밥 먹고 이거만 하는데 이걸 못하면 안 되죠.
와, 씨. 아, 근데 너 좀 말 좀 덜 하면 안 되냐, 나만 하게?
알겠습니다.
<laughs> 농담이야, 농담.
아, 이 형님이 진짜 질투가 은근히 있더라고.
<laughs> 농담이야.
아. 그, 채, 저, 저, 이제 뭐지?
아, 래펄다운님 반갑습니다.
땡겨님 방송, 형님 방송 볼 때 저한테 인사하지 마세요. 형님 질투한다니까.
아니야.
진짜 은근히 질투한다니까, 형님.
아니, 근데 좀 지나치게 알, 아는 척하면 좀 그래.
그쵸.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사실 말 안 해요, 일부러.
어, 좀, 어, 아니야.
왜냐면 <laughs>
그럴, 그럴 필요는 없어. <laughs> 아, 옆에 초대석은 일본인입니다.
내가 형님 마음을 알지.
일본인님입니다. 아이디가 어려워.
그니까 자, 아이디 좀 하나 지어주세요.
봉섭 일본인.
저 이번에 아이디 바꾸고 싶은데 솔직히 저, 저, 아, 진짜 저 일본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안 돼. 안 돼, 너 못 바꿔, 이제 이 방송 나가면.
<laughs> 저 일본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아, 이게 초등학생 때 지은 거잖아요.
<laughs> 이제 방송 나가면 못 바꿔. 와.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그걸 계속 가는 거예요, 그냥.
그럼 정체성이 나중에 땡겨 못 바꿔. 땡겨 바꾸면 그 사람들이 땡겨라고 하지 딴 걸로 하겠니?
아, 근데 언제까지 잡아야 돼요?
음. 아, 이제 여기까지만 딱 잡고 이동합시다, 이제. 광호는 별 의미가 없다.
아, 그럼요. 이거는 보스몹이 아니에요. 네, 이런 말, 이런 말 하면 진짜 안 되는데.
아, 근데 나 위치 잡는 게 너무 신기하다. 어. 아, 돼.
그러니까 보스몹이 아니에요, 광호는.
괜찮아. 괜찮아. 뭐 이런 거 나 같은 사람이나 잡는 거지. 뭐 컨트롤도 못하고 나이 먹어가지고 나이 서른에 어, 어.
밑에 있네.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아. 네?
방 그냥 화장실에 사는 사람들이나 이런 거 잡는 거야, 여러분들.
화장실?
예.
어, 어, 죽었네. 네, 화장실 같이 생겼어요.
자, 오케이. 이제 두이로 이동해 봅시다. 두이부터가 사실 진짜라고 볼 수가 있지.
제가 형님 방송이니까 축지법 하나 먹을까요?
<clears throat> 음.
잘 안 먹는데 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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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야, 센스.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좀 버릴게요. 제가 아이템 창이 없어서 지금. 죄송해요. 아, 있네.
야, 결정 조각 저거 풍이 쓰레기라 그러네. 야, 씨, 역시 네임드는 달라.
여기 사람들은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쓰레기인 거죠.
어.
저희 서버는 저걸 사는 사람이 없잖아요.
아, 그냥 우리는 저걸 창, 상점에 팔거든.
아, 아, 상점이에요?
저거, 저거 팔면 삼천 원인가 나올걸?
아, 그래요.
어.
안 팔아봐서 모르겠어.
갑부는 달라. 파멸자도 잡습니다. 파, 그러니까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두이 갔다 파멸자 갔다 파워 갔다가, 어, 보이지?
이거 여기 한번 보이죠? 이거 이렇게 잡을 거예요. 근데 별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응, 응.
제가 봤을 때는.
왜 의미가 없어?
이거 다 있는데 영상.
아, 있는데 실제로 보는 건 다르지.
알겠습니다.
어, 왜 사람들이 그 비싼 돈을 내고 뮤지컬을 보러 가고 콘서트를 왜 보러 가겠어? 어차피 영상으로 유튜브로 보면은 뭐 다비치 어차피 노래하는 거야 똑같잖아. 근데 왜 콘서트를 가겠어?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야. 야, 근데 거상에서는 진짜 일본인 하면은 정말로 거상 유저들 사이에서는 명성만큼은 알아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음, 솔직히.
제가요.
몇몇 유저들 있잖아. 여러분들이, 어, 진짜 어서. 여러분들께서 딱 아시는 유저 몇몇 딱 대봐. 채팅창에다가. <clears throat> 음, 유명한 사람들. 음. 나 빼고. 나는 사실 근데 유저로 유명한 게 아니고 그냥 비제이라서 어쩔 수 없이 이름이 알려진 거니까.
네, 저 부산 사람입니다. 네, 부산 사람이에요.
응. 아, 부산에 부산.
부산, 네, 부산.
각시붓꽃, 써니텐, 로안니, 박슬기님, 음, 료코진님, 짱찐님, 아니 비제이들 다 빼고 방송하셨던 분들.
그 저런 사람들이 잘하는 사람들이죠. 난 아무것도 아니지.
음.
비제이들 다 빼고 방송하셨던 분들이면 어, 무슨 사람이에요?
아, 보통 방송 그렇게 많이 하셨나?
아니, 제가 잘못 이해했나요?
어, 그래?
<laughs>
음. 그 묘리님도 있고. 음. 바카스님? <laughs> 어, 그래? 바유. 야, 역시 바유 나오, 나오는구만. 봉섭일본인님. 음.
케이대시님이 왜 안 나오지?
대시?
네.
그러게.
네.
세스노카미 대신 얼만한데, 그지?
그럼요. 아니, 그리고 그 케이대시님 세스노카미로 워낙 유명하지만
음. 아, 내가 지금 이거, 이걸 보니까 방송 본 사람들이 내가 좋아서 들어온 사람들이잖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다 내 유튜브를 본 사람들이란 말이야. <laughs> 이름 나오는 거 보니까 쟤 다 그냥 유튜브에서 이름 나왔던 사람.
네. 아, 근데 땡웨이 양도 있네, 땡웨이 양.
아니, 그런 거 말고요. 그냥 내 방송 제외하고 나서, 제외하고서 그냥 다른데, 어, 출연하셨던 분들 중에 유명하신 분들. 출연했다기보다 그냥 파란만장 거상이나 그, 그 기존부터 그냥 유명하셨던 분들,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승부사님도 안 나오네.
음. 잘 모르나 보다, 사람들이.
그쵸, 그쵸.
음.
근데 아, 아프리카를 하는 사람이랑 또, 네, 파거를 또 주로 하는 사람이 또 다르긴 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 이거는 굉장한 호재입니다, 저한테는.
그래요?
그만큼 방송 본 사람이 아직도 많다는, 방송 봐야 될 사람들이 아직도 많다는 거 아니야.
음, 맞네요.
예. 그러니까 잠재적인 시청자층이 그렇게 두텁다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상이.
음,
은근히 거상이 정말 대작이라니까.
음,
지금은 이제 올드 게임이라서 생명력이 많이 빠져서 그런 건데, 정말 한때는 리니지랑 다 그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음, 정말 그런 게 있었다고.
음. 맞아요, 맞아요. 저는 중학교 때 진짜 거상을 모르는 사람 없었어요.
음, 그치.
저 너무, 예,
아, 지금도 모르는 사람 없어. 아, 요즘 세대 말고 우리 나이 때.
그쵸, 그쵸.
다 알아. 그거 아직까지 있어요. 이런 말을 해서 그런 거지.
예.
자, 이번에는 두이 갑니다, 여러분들. 일본 남자 캐릭터로 두이 어떤 식으로 킬이 가능할지. 지금 일본인이, 일본인님께서 원래 쓰시던 마우스가 아니라서.
아니, 마우스는 상관없는데 그냥 제가 못해요.
음, 음. 야, 이거를 보지도 않고 이렇게 그냥 막 쏘는 거야?
아니, 왜냐면 바로 저 밑에 있거든요. 이 위치로 그냥 바로 있거든요. 이렇게. 얘들만 지금 공격한 건데.
야!
아, 이런 거 모르세요?
아예 몰라.
아, 진짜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궁금한 게 이게 <laughs> 동영상으로 봐서는 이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쏘는 건지 난 알 수가 없었거든.
네. 네, 맞고 있잖아요, 여기. 아, 진짜요?
어. 그러니까 이런, 그렇지, 안 해봤으니까 투사체를.
하긴 그럴 수도 있겠다. 예, 예, 예.
어, 야, 대박이네. 이 활용차 또 컨트롤하는 방법이 좀 다를 거 아니야, 이거랑.
근데 이거 제가 설명을 다 옛날에 했었는데 확실히 글은 빨리 묻혀요.
어. 그렇지. 어.
네, 글은 진짜 빨리 묻혀요. 저도 이거 다 적어놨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이유까지 다 설명했는데.
백문이 불여일견 딱 한 번 보는 게 나은 거야.
예.
어, 백마디 말보다는, 음, 백문이 불여일견 아니냐.
아유, 형님 말 진짜 잘하시네. 그러니까 또, 또 세로 방향인데.
음.
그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그 일남이 막 그 가로 방향이 제일 그거 하지 않냐라고 물어보던데, 솔직히 저는 세로 방향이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신기하네. 어. 아, 진짜?
네. 데미지는 세로 방향이 제일 많이 뜨거든요.
아니, 나도 항상 그렇게 들었을 건데, 아홉 시에서 세 시 쏠 때나 세 시에서 아홉 시 쏠 때 크리티컬이, 야!
네. 없잖아요. 지금 두이 다 죽었잖아요. 없잖아요, 지금. 없죠, 두이.
야, 대박이네?
네. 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 이길 수 있겠어요?
아, 한번 해볼게, 나와봐.
아, 진짜요?
어.
알겠습니다. 부대장 바꿔도요. 또 하면 되니까.
아, 안 되겠어. 너무 무시당했어.
아, 진짜 무시하는 거 아닌데.
응.
당연히 어렵죠. 근데 안, 안 하던 걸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네 단축키가 뭐지?
네, 걔 B예요, B.
응.
여기서 벌써 틀렸어요.
너 틀렸다고?
<laughs> 네.
맞아서 뭐가 틀렸어? 아니야, 잘하고 있어.
각, 각도가 지-, 뒤집어졌잖아요.
기다려봐, 잘하고 있다고. 각도가 뒤집어졌다고?
그리고 제 캐릭터는, 제 캐릭터는 이렇게 하면 다 죽어요.
내 눈엔 똑같은데? 왜?
체력이 낮아서.
어?
힐러도 없고 하니까.
아, 그래?
아, 괜찮아요. 제 애들은 많이 죽었어요.
아, 그럼 네가 잘못했네. 이거 힐러를 안 넣었어.
아, 그럼요. 아, 제가, 제가 진짜 쓰레기죠.
어, <laughs> 아니, 그건, 아니, 그러면은 내가 너무 이미지가 안 좋아지니까.
벵걸려고 말렙이 있는데. <laughs> 벵걸려고 말렙이 있는데 저 안 쓰거든요.
야, 이거 너무 어렵다. 내가 해보니까.
여기, 여긴가? 아까 제가 여기 넣었을 텐데.
어,
삼계탕. 여긴가? 아, 있네요.
어.
네.
야, 삼계탕도 일곱 개 들고 다니냐?
아, 근데 주막에 있는데 안 꺼냈어요. 제 아이템 창이 너무 좁아서 지금.
어. 아, 너 근데 정리는 안 하고 사는구나.
아, 근데 어제 제가 사냥하다 와가지고.
아, 여러분들. 어, 바꿔, 바꿔. 와. 야, 대박이다, 진짜. 이 컨, 야, 컨 차이가. 아니, 부대지형이 내 거랑 거의 비슷해. 어. 근데 뭐, 각이 틀렸다고?
네네. 이게 스킨이 있는데, 아, 또, 또 세로 방향이네.
그게 보여, 눈에? 넌 스킨도 안 깔고 그게 보이는 거야?
그럼요. 저는 맨날 하잖아요. 아, 부대점 바, 바꾸셨구나.
아, 발석감만 바꿨어.
아, 그래요.
어.
라시아가 안 돼 있던데.
야, 각이 칼 같네, 그냥. 와, 쌀 난다.
네. 여기 지금 얘는 맞고 있고 얘 안 맞고 있잖아요. 그 저, 저게 위, 일남 발도술에 구멍이 있어서 그래요.
음, 왜 안 맞는 거야? 아, 그냥 다 맞는 게 아니고.
지금 카, 칼 보이시잖아요, 저기.
어, 보이지, 보이지.
나중에 강의할 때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여 부분이 제일 데미지 많이 들어가요.
어. 아, 가운데 부분 칼날이?
네. 네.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그,
아, 나는 근데 그게 제일 신기했어. 그, 저기, 투사체 스킬 영상 보면서 너나 뭐 승부사님, 제주님 다 그러더라고.
네.
안 봐, 몬스터를.
안 보죠.
안 보고 그냥 쏘더라고.
네, 그것도 다 가르쳐 드릴게요. 근데 그거는 진짜 사람마다 방법이 좀 다를 거고 한데, 네.
오키, 오키. 어, 음, 오케이. 일단은 파멸자로 이동하면서 얘기합시다.
아, 그래.
음.
저만의 방법이 좀 있긴 있어요.
와.
네.
야, 이게 몬스터가 그냥 한 팔 초, 구 초 만에 다 죽어버리네.
대박이다.
아, 꼭 그런 건 아닌데.
어, 아, 진짜로.
네. 두위가 약해서 그래요.
아, 뭐 그건 그런, 아, 난 못 잡으니까. 어, <laughs> 나는 못 잡으니까.
아, 네.
아니, 근데 백호를 저 위치에 놓은 이유가 있는 거야? 아니면 그냥 놓다 보니까, 어, 꼭, 꼭 백호가 아래에 있던데.
아, 이거요? 사실 저 있잖아요.
어,
아, 의미 없는 거 하나도 없어요.
여기서?
네.
다 위치가 의미가 있다고?
이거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잖아요.
어.
이게 시나리오 낄 때 들어간 애들이에요. 시나리오 낄 때 들어간 애들. 네.
아.
그리고 부대가, 부대가 전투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세팅을 안 바꾸게끔 해놨구나. 어.
그러면 본캐가, <coughs> 본캐가 중앙이거든요.
음.
그러면 중앙을 기준으로 이렇게 돼요.
뭐가?
이렇게 이렇게 중앙 여기 본캐 기준으로 이게 전투 들어가면 얘네 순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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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나와요.
뭔 소리야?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갈수록 더 외곽에 생긴다라는 거죠. 내 유닛들이.
아, 순서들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돌아간다고?
네, 네, 네. 그러니까 용병들이 바깥에 갈수록, 그러니까 밑으로 갈수록 더 외곽으로 나가요. 그러니까 체력이 높거나 저항이 높은 애들을 바깥으로 빼면 아무래도 더 잘 살겠죠.
음, 아.
음.
아, 그렇구나. 아, 그래서 지금 패시브랑 그 신수들을, 아, 음, 음.
네, 그래서 얘네는 체력밖에 안 찍는 애들이거든요. 뭐 얘는 그냥 좀 별개인데 그냥 제가 여기 좋아서 넣은 건데, 네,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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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예요.
아, 와, 대박이다. 아, 이런 게 있구나. 아, 나는 이거 처음 들었어, 지금. 그렇게 외곽으로 나왔어요. 뺑글뺑글 돌면서 이렇게 위치 지정 된다는 거 몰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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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많이 모르시죠.
어, 대박이다.
근데 어 많이 하다 보면 눈에 들어오거든요.
어.
근데 이제 저는 거상 자라나는 방법인데 그냥 아무것도 의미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뭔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보여요, 그런 게.
음. 그러니까 내가 항상 그래서 중녀를 유심히 봐.
아, 아.
의미가 있거든, 거기에.
의미가 있죠. 걔는 되게 네, 어.
의미가 있잖아. 어. 아무튼 그런 것처럼.
<laughs> 의미가 있죠. 네.
그러니까 너랑 나랑 똑같은 거야.
아, 그렇죠.
음.
네, 의미가 있죠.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 그거는.
네.
그런 클래스가 현세에는 존재할 수가 없어, 사실. 음. 아, 친구분이시구나.
아, 그 저희 같은 상단은 동갑이라서.
아, 비제이 땡겨님 아냐고 한번 물어봐줘.
어, 얘 근데 접, 접고 돌아온 지 얼마 안 돼서 아마 잘 모를 텐데. 괜, 괜찮아요.
아, 그래도 아시겠지. 아!
아, 가격을 모르냐고 물어본 것 같은데, 저한테. 좋은, 앨리스 복장.
모른다는, 나를 모른다는 것 같은데?
그건 모르겠다라고 하겠죠. 아니에요?
오타난 거 아니야?
그런가? 아, 니은하고 디귿이 좀 가깝긴 하네요.
모르겠나? 아, 설마 모르겠나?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아, 부산 사투리로?
쟤는 부산 사람은 아닌데 그냥 이제 그럴 수 있잖아요. <laughs> 네, 그거 일이 응.
음.
형님 근데 매니저들을 진짜 잘 뽑으신 것 같아요.
쟤네들?
네.
그렇지.
진짜 형님밖에 모르잖아요.
아, 그렇진 않아.
아, 그래요? 아, 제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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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나?
어. 내 방송 키고 체리 방송 키면 체리 방송 다 가 있어.
아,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남잔데.
그렇지.
예.
어.
<laughs> 당연한 거, 당연한 거잖아요, 그거는.
<laughs> 그렇지. 어, 그거는 그렇지. 아, 그러네. 내가, 내가 이상한 걸 물어봤네. <laughs> 아, 미안하다.
네. 아니, 그러면 형님 방송 이렇게 가만히 남아있을 순 없잖아요. 갈 땐 가야지.
<laughs> 그렇지.
네.
어. 아, 괜찮아.
네네네.
어.
괜찮다고 하시네요.
음, 그래. 암튼.
근데 뭐 대답이 없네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도.
음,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 아니, 근데 알 텐데요.
나중에 한번 따로 물어봐봐. 야, 너 근데 신등도 백사십일이네.
제가, 아니, 제가 방송하는 걸 저 친구가 알던데, 형님 방송하는 걸 모를 수가 없죠.
아, 그래? 음.
안 그래요?
아니, 좀 저분이 나를 모른다 그랬으면 나도 모른다고 대답해 주려고.
아, 저분을 모른다.
어.
아, 당연히 모르죠. 여기 봉황 서버인데.
아니, 이거 복수하려고. 아무튼간에 이번에 파워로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파워가 공중몹이라서, 음. 아, 근데 지금 잡몹까지 다 잡는 거 보여주는 거야?
아니, 근데 파워는 사실 일남으로 잡는 게 아니라 이거 공중을 먼저 잡아야 되잖아요.
아, 그러네.
네.
비상하를 못 잡네. 이걸로.
아니, 왜 못 잡아요? 잡으면 되죠.
잡아본 적 있어?
아, 그럼요. 아, 저 못 잡는 거 없다니까요.
아, 그래? <laughs> 야! 야, 덤으로 개조봉비 컨트롤까지 보는데? 야, 이게 이렇게 날아가나? 아니, 이게 이렇게 날아가? 이 각 잡는 거 보소? 아니, 당구 뭐, 너 다마스 몇이? 야, 이거를 이렇게 개봉비로 잡아?
저는 당구, 당구는 못 쳐요.
야, 청룡 부대지정 왜 한 건데?
아, 저는 필요할 줄 알았는데 이게 낫겠네요.
말이 안 나오는데?
<laughs> 아니, 왜요?
아니, 저게, 저게 어떻게 저렇게 날아가지?
아니, 근데 쉬워요. 그냥 밥 먹고 이거만 하면 돼요.
어, 어, 그래?
네.
아니, 이게 되네?
땡겨님 말 좀 줄여달라는데요, 옆에서.
와, 씨.
아, 이건 뭐 너무 쉬운 거고, 그냥 지상이니까.
이 쉽다고?
네.
어, 나, 내가 해볼게.
형님, 여기서 죽으면 내려가야 돼요.
아, 그럼 네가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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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해보세요. <laughs> 농담이에요. 올라가면 되죠. 킥키퍼 하고 하는데.
야, 기다려봐. 그러니까 개봉비를 하다가, 개봉비를 일단 먼저 죽이고, 페르, 페르 몇 번이야?
이거.
이거야? 아, 뭐야. 물결 표시까지 같이 활용을 해?
근데 부대 지정도 저는 다 의미가 있어서 나중에 그것도 설명해 드릴게요. 죽었네. 잘 가. 내 캐릭터라 미안하다.
안 죽어!
아, 내가 가난해서 너네를 다 백 점 못 시켜서 너네가 죽는 거니까.
죽지 않아. 음, 안 죽는다.
뭐, 뭐, 어떻게 당하게요?
야, 씨, 거상아, 내가 클래스가 있지. 이거 죽겠냐, 내가 네 거 가지고?
이 형님 에이피엠 이백오십이란 거 에스씨브이 왔다 갔다 해서 올리는 거네. 딱 보니까.
음, 아니야.
아니에요?
간다, 이제. 페르, 페르난도.
아, 난 그렇게 하거든.
어, 아니야, 나 그렇게 안 해.
<laughs>
내 클래스를 보여주마.
아, 근데 지- 저는 진짜 형님 컨트롤이 나쁘다 생각 안 하거든요. 근데 일남이 이게 어려우니까.
음, 아, 야! 야, 이 새끼야! 아, 자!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내 캐릭터 너무 불, 불쌍하다.
아니, 이게 이렇게 달라지나, 이게? 회전창, 회전창. 김지수 회전창.
회전창으로 어떻게 공중을 죽여요? 거알못이네.
아니, 이게 이렇게 죽나?
아, 그럼요. 아, 근데 저, 저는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제 캐릭터는 안- 원래 좀 다른 사람 잘 못해요. 없어서 뭐가 막 힐러도 없잖아요. 제가 이제 그 캐릭터에 벵골려고 말렙이 있는데 안 넣어요.
아, 너무 어렵다. 어.
그냥 굳이 필요가 없어서.
와, 씨.
그래서 그 전에 친구 빌려줬었거든요. 아, 친구는 아니고 상단 동생인데 그 이제 걔 쓰다가 다시 받긴 받았는데 솔직히 저는 좀 별로 필요가 없어서.
아니, 근데 이게 용병들 숫자가 많잖아.
네.
딱 그냥 멘붕이 와.
네네네.
이거 딱 잡자마자
아, 그래요?
얘네를 다 해야 돼, 컨트롤을.
아, 그럼요. 다 해야죠.
멘붕이 딱 와.
저 부대정 다 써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근데 지금은 그냥 대충 하니까 그런 건데 원래는 다 써요.
야,
무도장 무도장 같은 거 하면 네, 다 써요.
어마어마하다. 어, 도방이 어서 와. 땡겨 다시 도전해봐. 한 마리도 안 죽으면 백 개 쏜다. 아니, 네가 만 개 줘도 안 될 것 같은데.
그 백 개 갖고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제 생각에도 백 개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네가 만 개 줘도 안 될 것 같은데.
한 네네네 진짜 예, 안 될 것 같아요.
오늘 밤새야 돼. 어.
그거는.
<laughs> 치킨 먹으라고? 아, 미안하다. 근데 죽어가지고.
네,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파워바지니까 파멸자로 바로 갑시다.
아예 죽어도 돼요. 저 진짜 많이 죽었어요.
파멸자로.
저도 못할 때는 맨날 죽고 그랬어요.
응. 파멸자로.
대 죽으면서 거상하는 거죠 뭐.
치킨 식겠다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거의 다 왔어.
원래 또 식은 치킨이 또 맛있어요.
안 식었어, 안 식었어.
네.
음, 거의 다 왔어. 이제, 이제 사, 그, 저 사천왕만 잡으면 끝나요. 파멸자 잡고 사천왕 잡으면 끝나. 음. 그러면 이따가 강의는 술 먹고 하자.
그래도 돼요. 네.
어. 내가 살아있으면. 아, 나 만약에 내가 먼저 가잖아?
네. 그럼 저 혼자 할게요.
그러면은 너가, 어, 혼자 해.
네.
A big kiss for you.